요즘 인도네시아는 몇 커플 정도 성사시키셨나요?
한 열 몇 커플 되는데, 인도네시아는 지금 일 년 되지는 않았지만 장단점이 확고하게 딱 나오는 것 같아요. 장점은 무슬림, 단점도 무슬림. 무슬림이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 확실한 거죠. 첫 번째는 성적인 문제, 개방되지 않은 성적인 문제. 그게 한국 남자들하고 맞을 수도 있다. 두 번째는 술 안 먹는다. 술이 모든 문제의 원인의 시작이잖아요. 그렇죠. 술, 밤, 이성 하면 사고 터지거든요. 술, 밤, 이성 중에서 일단 술을 안 하니까 밤에도 안 나가고 이성도 만나지 않는 거지. 그러니까 바람 필 확률이 확 떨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문제의 소지가 많이 줄어들고, 한국 그 공부에 대해서도 엄청 적극적이고, 우리 시험 네 명 치는데 합격 다 했거든요. 그런 부분은 엄청 적극적이고 난하지 않는 거지. 결혼해놓고 딴짓하고 이런 것들은 많이 없다. 두 번째 안 좋은 부분은 일단 무슬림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. 가족들이 동의 뭐 이런 것들이 쉽지 않다. 그리고 종교 결혼 가서 어쨌든 종교 앞에서 사인하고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포경수술이 돼. 그 나라 율법에 따라서 그런 부분들. 그 다음에 비자 문제. 다른 나라는 영사관에서 하는데 여기는 비자센터가 워낙 많으니까 비자센터라고 따로 있어요. 그래서 관리하는데 결혼 비자 신청하면 삼 개월 걸려요. 처리기간이 너무 길어. 왜 그렇게 처리기간이 길은지 모르겠어요. 국가에서는 뭐 빨리 결혼해서 애 낳아라 하는데 뭐 그러니까 안 맞는 거지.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는 많이 나라고 또 돈을 투자하면서 신부들이 뭐 빨리 들어오게 해줘야 되는데 뭘 심사한다고 하루만 심사해도 되는 걸 가지고 삼 개월을 주고 이걸로 그렇게 늘린다 하더라고. 결혼을 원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런 부분들이 인도네시아의 어려운 점이죠. 보통 공부하는 기간하고 비자까지 다 합쳐서 우리가 빨리 해도 팔, 구 개월 이렇게 걸리더라고. 그렇게 맞추고 있어요.
근데 공부는 잘 하실 것 같아요. 워낙에 한류의 영향이 커서.
그러고 한국말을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런 건.
아미의 삼십 퍼센트가 인도네시아 사람이라고.
아, 그래요?
인도네시아 찾는 남성분들의 특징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?
방금 말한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오는 거. 인도네시아에서 살아본 사람이나 경험을 많이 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예요. 이미 자기들이 인도네시아 여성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다른 동남아하고 비교를 할 수 있으니까 우위에 있다고 보고 오는 사람들이죠.
그럼 인도네시아 여성들의 반응은 어때요?
반응은 좀 까다로워요. 아무나 하고 결혼 안 해줘. 계약은 했는데 화상맞선에서 오케이를 안 떨어져갖고 못 가는 신랑도 있어요. 튕기는 거지. 그런 신랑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, 쉽지는 않다.
쉽진 않지만 선택이 되면 서로 성사가 되면 쭉 갈 수 있는 확률이 큰 거죠.
어.
그러면 오시는 여성분들 연령대는 어떤가요?
네. 연령대는 다양한데 십 대는 거의 없고요. 이십 대 초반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.
연령폭이 작진 않네요. 인도네시아 국제결혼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?
절차는 뭐 거의 비슷해요. 이제 계약을 하고 나면 화상맞선을 보거든요. 가기 전에. 보통 뭐 가기 한 보름 전에 화상맞선을 봐서 신부를 압축시키거든요. 지금 만 팔천 개의 섬으로 된 나라잖아요. 흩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그 신부들을 다 차비 줘서 맞선장에 오라 할 수 없으니까 이제 그 중에 한 두세 명 정도를 압축시켜서 비행기 타고 가면 오박 육일 일정을 마치고, 그 다음부터 이제 신부는 기숙사 들어와서 이제 공부 한 사, 오 개월 하고, 이제 준비가 되면 거기서 시험 치는 기간하고 맞으면 일 년에 두 번 치니까 거기서 치는데, 안 맞으면 방문비자로 한국 와서 한국에서 시험 치갖고 다시 나가서 결혼비자 받고 노는 거예요. 그러면 합격해도 또 비자 신청하면 또 삼 개월 기다려야 되잖아.
그러니까 그 상교리 우스큰 거예요. 그래서 좀 유튜브 보면 외교부인지 뭐 법무부인지 모르겠지만 왜 인도네시아 안 가는지 이제 알겠는 거예요. 그렇게 정부에서도 협조 안 해주고 그런 부분들이 많은 거지.
신부님들 모집할 때 어떤 심사를 거치게 되나요?
일단은 진정성을 먼저 보죠. 제일 먼저 진짜 결혼을 하고 싶은지, 한국에 뭐 돈 벌러 가고 싶은 건지 이제 이런 거 보죠. 그런 거 보고, 그 다음에 그 결혼을 할 만한 어느 정도 외모도 돼야 되고 그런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지, 코리안 드림으로 뭐 나는 가면 행복할 거야 이게 아니잖아. 한국에 오면 현실이 틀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인터뷰를 하고 또 가족들도 동의를 했는지 이런 것도 체크해서 그냥 평범하면 다 받아주거든요. 너무 스페셜한 여자들은 힘들어요. 자기가 이렇게 잘났으니까 안 되죠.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. 평범한 신랑들이 온다.
서로 평범한 게 제일 편하죠. 신랑님들 오셨을 때 가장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?
오해해요. 글쎄 뭐 크게 오해하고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은데, 왜냐면 인도네시아 여자 남자 사귀었다고 해서 막 그렇게 내 사진 올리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드문 것 같아요. 라오스는 자랑 삼아서 막 오늘 친구가 파티하고 나이트클럽 한 거 다 그만큼 뒤끝이 없는 거지. 거기에 대해서 꺼릴 게 없는 거야 막 이런데, 인도네시아는 폐쇄적인 그런 거에 대해서 순종적인 것 같아요, 신부들도.
신랑님들은 아, 인도네시아 알아보신 신랑님들은 일단 무슬림에 대한 게 좀,
저도 사실 안 가봤을 때는 그런 선입견을 가졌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훨씬 더, 더 이렇게 약간 신비주의 같은 느낌도 <laughs> 좀 들고,
그럼 이제 가족들이 반대해서 파혼된 경우도 있나요?
어쩔 수 없죠. 가족들 심하게 반대하는
이거는 전 세계가 다 똑같네요.
네. 정 반대하면 못 하는 거죠. 어쩔 수 없는 거죠. 인연이 안 됐다 생각해요.
이슬람 문화다 보니까 종교적인 문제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뭐 먹는 거라던가.
근데 모르겠어요. 뭐 돼지고기 안 먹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 안 쓰잖아요. 자기가 먹을 뿐이지.
그렇죠. 알게 모르게 또 한국 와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다 그러더라고요.
예, 뭐
신랑분들이 국제결혼하실 때 준비해야 될 서류나 조건이 있나요?
서류야 뭐 기본적으로 정부에서 요구하는 비자 서류, 그 다음에 신상정보 제공하는 그런 건강진단서, 직업에 관한 서류들, 뭐 이거는 기본적으로 처음에 들어가는 거고, 뒤에는 이제 비자를 받기 위해서 소득에 관한 거, 범죄에 관한 거, 건강에 관한 거, 거주에 관한 거, 뭐 가족들 동의가 했는지 이런 거 다 확인하는 거죠. 그거는 이제 계약하기 전에 우리가 그걸 다 상담해서 확인해보고 가능한 사람도 해야지. 결혼시켰는데 비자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. 하기 전에 먼저 그걸 딱 정리를 해야 돼요.
그래서 그 준비도 빨리빨리 해야 빨리빨리 나오잖아요.
그렇죠.
앞으로의 인도네시아 국제결혼 시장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?
아, 뭐 힘들지만 저는 인도네시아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꾸역꾸역 가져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빠르면 이, 삼 년, 늦으면 사, 오 년 안에 좋은 결과 나오겠어요. 어, 새로운 대체 시장으로.
지금 실질적으로 대체할 수 있는 시장이 많진 않죠.
어, 인도네시아 신부들이 지금 한국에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. 일부 들어와 있고, 그 들어온 신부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좋아지면 이제 아, 무슬림에 대한 선입견도 깨지면서 점점 늘어날 것 같아요.
인도네시아도 무슬림인 나라들은 그거에 대한 편견이 워낙 좀 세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국제결혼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.
아, 뭐 국제결혼을 고민하는 우리 신랑들 너무 많습니다만, 내가 제일 먼저 고민해야 되는 거는 혼자 살 건지 아닐 건지를 먼저 결정해야 될 거고, 또 결혼을 해야 되겠다고 결정에 섰을 때는 국내 결혼할 건지 국제 결혼해야 되는데, 국제 결혼을 해야 되겠다고 또 환경적인 문제나 자기 마음의 결정이 서면 또 어느 나라를 해야 될 건가 또 고민해야 되고, 또 어느 업체를 해야 될 건가, 그런 여러 가지 선택에 놓여 있는데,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수없이 라오스 유튜브에서 말했지만 국제 결혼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안정성이다. 잘못됐을 때 데미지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크다. 어, 그래서 순간에 혹하지 마라. 결혼한다고 말씀하고 신부 정해져 가지고 쇼핑하러 다니고 데이트하면 너무 행복해요. 근데 그게 끝까지 유지되기 위해서는 그 유지될 수 있는 뭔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외모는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. 그리고 본인이 처음에 느꼈던 그 행복이 계속 유지되지 않는다. 그래서 착하고 그런 사람 찾아서 오랫동안 편안하게 산다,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, 화려한 신부들 선택할 때는 그만큼 뒤에 그 감당할 게 너무 크거든요. 그래서 주로 또 업체에서 이렇게 내미는 사진들은 다 화려한 사람들도 내밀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은 내가 이렇게 해주면 내하고 잘 살겠지라는 그런 희망이 현실이 될 거라는 막연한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그 판단은 본인들이 하는 거고 그 선택에 대한 결과도 본인들이 책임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안정된 선택을 하시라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